요즘 고민은 뭐예요?
오늘 점심 뭐 먹지? <laughs> 저녁에 뭐 먹지? 아, 주말에 뭐 하지?
스스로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
제 장점은 단순한 거고 단점은 잘 까먹는 거. 기억력이 안 좋아요.
사랑을 주고 받을 줄 아는 게 제 장점입니다. 단점은
입만 안 열면 무게감이 그래도 좀 있어 보인다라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TMI를 너무 많이 방출하기 때문에 제 무게감이 많이 가벼워지는?
장점 잘 웃는다. 단점 웃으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웃는다. 지금. <laughs>
말이 많은 이유.
조용한 거 너무 못 참아서 제가 먼저 떠듭니다. 그때 진짜 TMI 다 방출해요. 다들 안 그런가요? 나만 그런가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 서로 알아야 더 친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것저것 물어보느라 말이 많아지는 편입니다.
어색한 사람이랑 있을 때 분위기 자체가 너무 불편해서 무슨 말이라도 하게 되다 보니 있는 말 없는 말 그냥 계속 나오게 되는 거죠.
설명해야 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어떻게 짧게 말해요? 전 짧게 말하는 사람이 더 신기해요.
왜 이렇게 관심받고 싶어 하나요?
기분이 너무 좋지 않나요? 저한테 모든 시선이 쏠려있는 그 기분이?
세상 모두가 저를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요.
본투비부터 주인공이고 싶어하는 재질이 있어서
약간 숨겨진 관종인데 관심 안 가져주면 조금 서운하긴 해요. 관심 좀 주세요.
내가 화났을 때 나를 풀어주는 방법은?
우리 ESFP 뭐가 그렇게 화가 났어? 왜 그래? 화내지 마 하면은 생각보다 금방 풀리는데 표정에서 다 드러남.
기분 나빴던 것도 잘 까먹어가지고 조금 냅두면 까먹거든요. 그럼 이제 사과하고 다시 잘 놀면 됩니다.
가만히 그냥 냅둬주면 돼요. 그럼 알아서 풀려. 자꾸 괜찮다, 사실 괜찮다는 말도 안 괜찮아.
내가 끈기가 부족한 이유는?
한 가지 일을 하다가 보면은 다른 게 갑자기 생각이 나.
세상에 재밌는 게 너무 많아서 여기서 뭔가 다른 거 하고 있으면 가서 관심 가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걸 하고 있으면 이게 <laughs> 재밌어 보이고 이걸 하고 있으면 이게 재밌어 보여서 그냥 다 해야 돼요.
그렇게 반복되다 보면은 쉽게 질리거나 쉽게 지쳐서 그만두는 편입니다.
고민이나 걱정을 하지 않는 이유는?
워낙 단순하고 생각을 금방 까먹어가지고
생각해봤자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생각하지 말자.
요즘 고민은 뭐예요?
오늘 점심 뭐 먹지? <laughs> 저녁에 뭐 먹지? 아, 주말에 뭐 하지?
나에게 있어서 친하다의 기준은 뭐예요?
1년에 한 번 얼굴이라도 보고 연락이라도 계속 하고.
그냥 말을 트면 다 친한 거 아닌가요? 말 트면 놀 수 있고 놀 수 있으면 친한 거잖아요.
우리 모두 지구촌은 모두 하나다. <laughs>
나랑 잘 맞는 성격.
절 예뻐해주고 사랑해주면 다 잘 맞습니다. <laughs>
날 싫어하지 않는 모드.
활발한 사람은 활발해서 같이 놀 수 있으니까 좋고, 조용한 사람은 이제 내가 촉하고 간택해가지고 데리고 다닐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그냥 다 좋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나는 어떤 역할인가요?
분위기 띄우는 역할.
웃긴 포지션? 광대. 그냥 무조건.
웃음을 담당합니다.
내가 상처받는 순간은 언제예요?
같은 공간에 있는데 키득키득키득 해서 단체방 들어가는데 조용 하면 진짜 나 빼고 단톡방 만들고 있나? 진짜 큰 상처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나는 이 사람이 너무 좋은데 이 사람은 날 안 좋아해. 이때가 너무 상처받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저에게 묻지 않고 자기들끼리 놀고 있을 때 슬퍼요.
근데 금방 까먹어요. 걔를 제 인생에서 제외시키거든요. 절 뺐으니까.
어색한 상황과 있을 때 나의 행동.
원래도 말이 많은데 더 많이 해요. 별 얘기를 다 해서 나중에 이제 완전 이불킥하죠. 아, 괜히 말했다. 아, 나 또 낯가렸네.
말이 진짜 많아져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냥 막 뱉어요. 우리 엄마가 사실은 말이야.
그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 이것저것 아무거나 다 물어보는 편이에요.
내가 오지랖이 넓은 이유는?
제가 아는 부분에 있어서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크다 보니까
자꾸 신경이 쓰이고, 아, 연락해봐야 되나? 아, 근데 내가 연락할 그건 아닌가? 아니, 근데 신경이 쓰이는데 어떡해.
모두가 날 좋아해줬으면 좋겠었어.
다 나한테 들리게끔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궁금하단 말이야. <laughs>
내가 매력을 느끼는 이성 유형은?
그냥 얼굴 이쁜 사람.
키가 크고 덩치가 있고 댕댕이 같은 상에 조금 지적이고 다정하고 <laughs>
제 취향은 소년미가 있고 좀 청량해야 돼요.
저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고 귀엽다라고 해주면 바로 fall in love 합니다.
눈이 높은 편인가요?
저는 높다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주변에서 많이 높다라고 <laughs> 말을 많이 해요.
좋아하는 연예인.
카리나?
금사빠이신가요?
굉장히 금사빠입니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하루에 길 가다가도 5번 짝사랑을 시작하고 <laughs> 5번 마음 접고 그럽니다.
나를 설레게 하는 방법.
칭찬해주면 됩니다. 귀여워 해주면 너무너무 아 뭐예요.
아, 귀여워.
<laughs>
첫 번째로 잘생긴 얼굴이고요. 훅 들어오는 flirting 같은 것들도 설레게 하고
저한테 많이 표현해주는 사람.
저는 언제든 이 마음이 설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남사친, 여사친 어디까지 가능?
그냥 당일치기 여행? 응, 둘이. 저랑 사귀기 전에 관계를 맺었던 사람이랑 터치 안 해요.
제 여자친구가 남사친이랑 둘이서 술 마시는 것까지 가능? 아, 뭐 연락 안 되면 그냥 끝나는 거고.
애인한테 선물로 얼마까지 쓸 수 있어요?
제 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제 능력이 닿는 데까지는 다 주고 싶어요.
제 능력 되는 데까지 다 쓸 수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실 돈 쓰는 건 안 아까워요.
친구 없이 살기 vs 애인 없이 살기.
애인 없이 살기? <laughs> 정신 차려. <laughs> 친구 없이 살기. 애인이 친구 같은 애인이면 돼요.